지역 영화사랑방 역할을 하던 마산영화자료관. 마산 종합운동장에 있던 영화자료관은 새 야구장 건설로 현재 운영이 중단된 상태인데요. 갈 곳을 잃고 사라질 위기에 몰렸지만 창원시가 영화자료를 구입해 내년 신축되는 마산문화원에서 재개관할 전망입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지금은 구하기도 힘든 희귀 영화 필름과 대본 포스터 등 만 오천여 점의 다양한 영화 자료를 볼 수 있었던 마산영화자료관. 매주 추억의 영화를 상영하면서 마산 지역의 영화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해왔습니다. 이천칠 년 문을 연 마산영화자료관은 지난해 자료관이 위치했던 마산종합운동장의 철거로 현재 운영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전 장소가 정해지지 않아 재개관 여부가 불투명했지만 최근 내년 개관 예정인 마산문화원으로 이전이 확정됐습니다. 그동안 영화 자료를 수집한 이승기 관장이 별도 공간 마련을 주장해 마산문화원 내 이전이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안상수 창원시장이 보존가치 조사를 지시하고 시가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평가를 실시해 이 관장으로부터 자료 구입을 결정하면서 재개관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창원시에서 너무 고맙게 해서 그것을 인정해서 인수한다는 그, 그것만 돼 정확한 문화원을 갖춘 건물로 쫙 지으면은 그게 이제 자료관 이상 만들어지면은 그야말로 그 많은 분들에게 공감되는 그런 그 볼거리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저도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번 결정으로 자칫 지역의 희귀한 영화 자료가 다른 지자체나 개인에게 유출되는 일도 막게 됐습니다. 십 년 동안 지역민들에게 문화 혜택을 제공해온 마산영화자료관. 내년 신축되는 마산문화원에서 마산 지역 영화사랑방의 명맥을 다시 이어가게 됐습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